이번에는 R로 조금 큰 데이터를 다룰 때 제가 좀 어려웠던 점을 같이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R로 데이터를 다루다 보면 좀 큰 데이터는 좀 어렵게 다루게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이유가 R은 대부분의 데이터 핸들링을 메모리에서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속도가 굉장히 빠른 편이 있는 반면에 메모리보다 훨씬 큰 데이터를 다룰 때는 속도가 느려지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제 경험상 데이터 크기 곱하기 삼을 했을 때 이게 메모리보다 크면 좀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데이터를 다루고 temp 파일 만들고 이러면서 상당히 메모리를 많이 쓰는 걸 볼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은 뭐냐면 적은 용량으로 작업을 하고 메모리를 지우고 이 작업을 반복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는, 여기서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거는 반복 작업과 메모리를 지우는 거를 반복하면 된다는 거죠. 지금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어떤 사업 결과가 일 테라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그냥 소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핸들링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여러 가지 그 메모리를 지우는 작업이 항상 선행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메모리를 지우는 방법은 이 명령문입니다. 여기 명령문을 칠 때 요 패스워드를 입력하는데 이건 R에서 시스템이라는 걸 통해서 R에서 시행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터미널에서 시행하는 방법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 이 미리 입력한 패스워드를 통해서 이제 메모리를 초기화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있는 데이터를 한 공간에 모아놨을 때 앞서 얘기한 것처럼 데이터를 불러오는 반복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면 지금 특정 폴더에 이천십오 년 일월부터 이천십이 년 십이 년까지 파일이 있는 거고요. 이 파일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네, 요거 우선 시뮬레이션을 해서 루프 데이터 하나만 가져오고 가져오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 파일을 하나도 불러오지 말고 헤더만 가져와라. 그럼 굉장히 빠르게 불러올 수 있겠죠? 그때 보니까 이백이십 개 정도의 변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백이십 개 정도의 변수가 매월 단위로 있다 보니까 이걸 한 번에 하자니 일 테라 정도의 데이터니 쉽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눠 보는데 이 안, 이 데이터 안에서도 한 개의 아이, 이게 아이디인데요. 한 개의 아이디만 가져오는 방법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의 아이디를 갖고 있는 데이터를 가져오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네요. 그리고 이런 아이디가 몇 개인가 봤더니 사천사백십오 개입니다. 그러니까 사천사백십오 개를 이백이십 개 변수에 대해서 어, 매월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한번 반복, 반복문을 써보는데, 첫 번째가 R에서 하지 않고 그냥 터미널 창에서 데이터를 불러오는 거예요. 데이터를 불러오는 데 있어서 이때 특정 아이디가 있는 데이터만 불러오고 이 데이터에 특정 아이디가 있는 파일에 대해서만 불러와라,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렇게 불러온 거를 첫 번째 데이터라고 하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데이터에 대해서 특정 변수명을 입력해주고 이 데이터, 첫 번째 데이터에 대해서 이백이십 개 변수를 순서대로 돌리는 방법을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네, 요게 이제 이백이십 개 변수였죠. 그러니까 이거를 요 함수를 이렇게 돌리는 데 있어서 multicore를 이용해서 돌려라, 이렇게 됩니다. 엠씨엘 apply라는 것은 일부터 몇 가지 이 함수를 돌려라 라는 거고, 뒤에 나중에 배울 거니까 우선 이게 반복문으로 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대해서 리스트를 do call rbind라는 건 이걸 합친다라는 명령어예요. 그래서 이번엔 합쳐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합친 거에 대해서 몇 번째 그 아이디를 가졌는지를 입력해주면 기억하기 쉽겠죠. 그래서 이 변수를 키값으로 해서 저장을 한 다음에 저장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함수가 완료가 되면 이 함수의 폴더를 만드는 거죠. 예를 들면 여기 있는 데이터를 이용했으면 요 이름으로 폴더를 하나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폴더를 하나 만들고 이 폴더에다가 데이터를 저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특정 폴더가 만들어진 다음에 저장이 될 테니 이제는 그 폴더 안에 차곡차곡 데이터가 쌓이게 되는 거죠. 자, 이 방법을 전체 데이터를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몇 개씩 해볼까요? 네, 백 개씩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백 개씩 한번 만들어 보고 이 백 개씩 만들어 놓은 거는 루프를 이용해서 반복을 하게 됩니다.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돌 때마다 메모리를 초기화하고 오 초 쉬었다가 반복, multicore를 이용해서 반복문을 하고 그 다음에 몇 번째가 됐는지 확인하고 그거를 저장하고 다시 올라가서 폴더를 만들고 이걸 또 반복하고 하는 방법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이제 이 방법으로 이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한번 돌려볼까요?
음. 네, 그러면 하나를 불러오고요. 불러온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복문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자, 반복문을 시작할 때는 컴퓨터가 네, 코어를 열심히 쓰지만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어, 어딨죠? 네, 상당 부분 메모리가 굉장히 여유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죠. 네, 메모리의 사용이 굉장히 적은 부분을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메모리를 보면 지금 십 퍼센트에서 십, 십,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의 이제 메모리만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니까 좀 여유 있게 돌고 있다. 다만 여기 이제 씨피유 같은 경우를 굉장히 열심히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때 중요한 점이 하나가 이때 컴퓨터 온도를 좀 봐줘야 돼요. 이제 컴퓨터 온도를 보면 어느 정도 이제 팔십 도 정도 고민하면 되겠고, 여기서도 팔십 도 이상이 안 되게 좀 고민을 해야 되겠죠. 현재 컴퓨터 온도도 괜찮고 어느 정도 잘 컨트롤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볼까요? 아, 지금 백 개까지는 이미 했네요. 백 개까지 하는데 걸린 시간은 칠십 초 정도 됐죠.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백 개씩 그리고 사천 개의 기관에 대해서 이백이십 개 변수에 대해서, 어, 오 년간 십이 개월로 이렇게 하면 이제 계산을 할 텐데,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제 삼 일이 <laughs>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계속 돌릴 수는 없고, 다만 삼 일 정도가 제 컴퓨터로는 삼 일 정도가 돌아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컴퓨터는 잘 그 유지가 됐어요. 결국에는 이제 뭐 개인적으로는 잘 돌아서 다 돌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좀 정리를 좀 해볼까요? 아, 멈췄네요. 아, 멈춘 건지 아니면, 네, 제가 여기서 보면 다 한 다음에 이제 오 초 정도 쉬라고 해놨어요. 그래서 멈췄다가 또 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컴퓨터를 하는데 메모리를 초기화하고 반복하자 라는 거고, 월별 데이터로 쪼개서 분석을 하자. 분석을 할 때 각 월별 n번째 기간 데이터를 불러오자. 그러니까 또다시 n번째 기간 데이터를 불러와서 이를 통해서 해서 모든 변수에 대한 어떤 데이터 핸들링을 하고, 또 여기 보면 뭐 multi-core를 할 부분 multi-core를 하지만 반복으로 해야 될 부분은 반복으로 하자. 그리고 반복할 때마다 필요한 부분은 메모리를 지워주는 부분이다. 요거 다 메모리 지워주는 건데 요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그, 네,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네, 정리를 해서 소요 시간을 좀 보자. 그러면 이제 정리하면 컴퓨터 성능 확인하자. 그리고 메모리 한계 확인하고 용량 한계를 해보자. 한 유닛당 분석 용량 확인해서 잘게 잘라가지고 시간 측정하고 하드웨어 온도 측정을 하고, multi-core 순차적 루프를 하이브리드로 하자. 그래서 부담을 좀 줄이자. 그리고 반복 작업 동안 모니터링 및 예상 분석을 해서, 요거는 이거 할 때 자꾸 이 컴퓨터를 건드리기보다는 네, 다른 데서 여기 있는 저장을 좀 다른 데서 확인을 하자. 이렇게 저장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